그런데 말입니다.
어, 꽤 유명한.
나는 그 매직키드 마술이 시대여가지고.
어, 저도 그거 봤어요.
봤어?
그거 다음에 마법 문방구였어.
벡터맨 이글.
우와, 벡터맨 베어, 벡터맨 타이거.
벡터맨. 우리가 간다.
와, 진짜 좋아했는데.
벡터맨.
지구용사 활동 제일 좋아했는데 김성.
12간지 만화 알죠?
아, 꾸러기 마초 미미 진사오미 똘기덩이 마초 막 이런 거 같았던 것 같아.
나 어릴 때 은비까비 많이 봤었고.
꾸러기 수비대. 아, 그거 드라마 봤어요? 안 봤어? 그거 알아요? 슈퍼 그랑조?
슈퍼 그랑조는 뭐야?
막 뭐 요요 같은 걸 던져요. 그럼 막 마법진이 생기면서 막 로봇 이렇게 변신하는 거. 그것도 진짜 재밌어.
난 그
나만 의심스러운 거 아니잖아요.